산업혁명 이후 대규모로 화석연료를 사용하면서 땅속 깊이 묻혀 있었던 탄소를 대기로 방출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산업혁명 이전 280 ppm 정도였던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매우 빠른 속도로 올라가서 현재는 400 ppm까지 올라갔습니다. 현재의 추세대로 이산화탄소를 방출한다면 인류가 지금까지 겪어보지 않았던 기후를 맞이할 예정이고 어쩌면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지구 대기의 이산화탄소 농도가 이렇게 높았던 것이 처음은 아닙니다. 고생대와 중생대뿐 아니라 신생대 초기에도 현재보다 더 높은 이산화탄소 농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대기 중에 이렇게 많이 있었던 이산화탄소 중 상당 부분이 제거되어 지구의 온도가 떨어지고 이후에는 빙하기를 겪기도 하였습니다. 오늘은 신생대 에오세의 북극해에서 번성했던 아졸라라는 식물이 이산화탄소를 제거했을 가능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에오세는 현재보다 기온이 14도 정도 높았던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지나 지구의 기온은 서서히 떨어져 오늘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 그림은 가로축의 시간축이 시기에 따라 다른 눈금으로 되어 있어서 주의해서 봐야 되는데 모든 시기에 같은 눈금으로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이 그림에는 고생대와 중생대는 포함되어 있지 않고 신생대만 표시되어 있습니다. 신생대 6500만 년 중에서 초기에는 온도가 상승하다가 초기 에오세를 지나면서 온도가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이산화탄소 농도는 항상 온도 변화와 함께 올라갔다가 또 함께 내려갑니다. 최고점의 이산화탄소 농도의 정확한 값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긴 하지만 온도 최고점의 이산화탄소 농도도 최고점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이론이 없을 것입니다. 예전의 기후에 대한 자료는 남극과 그린란드의 빙하 코어에서도 나오지만 빙하가 쌓이기 전 지구의 온도가 높았던 시기의 자료는 대부분 해양 퇴적층 코어에서 얻어진 자료입니다. 태평양에서도 많은 자료가 얻어졌고 북대서양 지역에서도 퇴적토 자료가 얻어졌습니다. 2004년에 처음으로 북극해 지역에 drillship과 쇄빙선이 동원되어 퇴적 코어를 얻는 연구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습니다. 북극 지역은 얼음으로 덮여 있어서 퇴적토 coring은 매우 어렵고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퇴적토 coring은 로모노소프 해령 지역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탄성파 탐사를 통해서 알아낸 퇴적토의 단면도를 보면 신생대 퇴적토가 형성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다에서 드릴링을 한 번에 깔끔하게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도 여러 번의 시도 끝에 몇 개의 지점에서 퇴적토 코어를 얻을 수 있었고 이를 서로 조합해서 428m에 달하는 코어를 얻었습니다.
이렇게 얻어진 퇴적토 코어는 여러 연구팀으로 나누어지고 2006년 네이처지에 3편의 논문이 발표된 후 최근까지도 이 코어를 분석한 논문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 중에서 299m에서 303m 깊이까지 4m 두께의 퇴적 코어에서 발견된 갈색 줄무늬의 아졸라층에 관한 것입니다. 북극해 아졸라층은 4930만 년 전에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데 끝난 것은 4810만 년 전입니다. 120만 년 정도의 기간 동안 북극해 아졸라가 지속적으로 퇴적된 것입니다. 퇴적토에서 발견된 아졸라의 포자 화석입니다. 북극해 지형에서 완전한 모양의 아졸라 화석이 발견되지는 않았지만 왼쪽 그림의 같은 시기 콜로라도에서 형성된 아졸라 화석과 유사종으로 생각됩니다. 이는 오른쪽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현재 세계 여러 곳에서 살고 있는 아졸라와 굉장히 유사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퇴적층에서 아졸라가 많이 검출되는 시기는 4930만 년 전쯤에 시작되어 4810만 년까지 지속되었습니다. 아졸라가 많은 퇴적층에는 유기탄소 농도가 5%에 달합니다. 이 시기에 온도가 서서히 내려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시기 기온과 이산화탄소 농도에 대한 추정치입니다. 지금 또 이용 가능한 자료들을 모두 동원하여 이 시기 이산화탄소 농도를 추정하고 있지만 학자들 간의 의견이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이 그래프에서는 아졸라 이벤트 시작 전에 1000ppm에서 1500ppm 사이인 것으로 추정하였는데 다른 연구에서는 3500ppm까지 높았던 것으로 추정하기도 합니다. 기온이 내려가기 시작한 시기와 이산화탄소가 감소하기 시작한 시기가 일치하는데 이 두 가지 사건이 우연히 같은 시기일 수도 있고 서로 인과관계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4900만 년 전에 매우 높았던 기온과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동시에 낮아졌다는 사실과 이 시기에 북극해에서 약 120만 년간 아졸라가 번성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이들 간에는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혹 아졸라가 번성함으로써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 농도가 감소하고 이로 인해 기온이 낮아졌을 가능성이 없을까요? 이것이 합당한 시나리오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졸라는 열대, 아열대 그리고 온대 지역의 강이나 논, 늪지 등에서 자라는 양치식물입니다. 현재 생존하고 있는 종은 7종이 알려져 있고 멸종한 종은 6종이 알려져 있습니다.
아졸라는 기본적으로 민물에서 자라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높은 염도를 견디지 못합니다. 바닷물의 일반적인 염분 농도가 35퍼밀 정도인데 아졸라가 견딜 수 있는 염분 농도는 1에서 2퍼밀 정도입니다. 서서히 적응시킬 때 최대 5.5퍼밀까지 버틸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북극해 바다에서 아졸라가 그렇게 대량으로 발견되었을까요? 그림에서 왼쪽은 현재의 북극해 바다입니다. 아시아와 북아메리카 사이의 척치해와 베링해를 통하여 태평양과 연결되어 있고 노르웨이와 그린란드 사이로 대서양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로 대서양을 통해서 따뜻한 물이 북극해로 올라왔다가 차가워진 심층수가 바다 아래쪽에서 대서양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5천만 년 전 에오세의 북극해 바다는 현재와는 달랐습니다. 아시아 대륙과 북아메리카는 연결되어 있어서 바닷물의 이동이 없었고 대서양과의 연결도 좁은 해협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어서 바닷물의 이동이 자유롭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그림을 보면 왼쪽 그림은 아졸라 이벤트가 있기 직전의 북극해 모습이고 오른쪽은 아졸라 이벤트가 이루어지고 있던 시기의 모습입니다. 다른 바다와 연결되어 있던 투가이 해협이 막힌 상태입니다. 이 시기 북극해 표층수의 연평균 온도는 10도가 넘는 매우 따뜻한 상태였습니다. 도마뱀, 악어, 거북의 화석이 이 시기 지층에서 발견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열대우림에 가까웠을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매우 습해서 비도 많이 내렸는데 주변 대륙에 내린 비는 각종 미네랄을 가지고 북극해로 흘러들었을 것입니다. 현재에도 아마존강에서 바다로 유입된 강물은 수백 킬로미터까지 담수를 운반합니다. 담수는 염분을 포함한 바닷물에 비해서 밀도가 낮기 때문에 표층에 존재하게 됩니다. 이렇게 표층으로 넓게 퍼진 담수에는 육지에서 수송되어 온 인산을 다량으로 포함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현재도 여름에 온도가 올라가고 강물에 질소와 인이 풍부해지면 녹조 대번식이 일어나고 강에서 많은 영양분이 바다로 공급되면 바다에 적조가 생깁니다. 그렇다면 5천만 년 전 북극해에는 왜 아졸라가 대번성을 했을까요? 비밀은 아졸라 잎 내부에 있는 공간에 있습니다. 이 공간에는 아나베나라는 시아노박테리아가 살고 있습니다. 이 세균은 공기 중에 있는 질소를 생물이 이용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환하는 능력, 다른 말로는 질소 고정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잎 내부의 공간에 질소 고정 공생세균을 가짐으로써 식물에게 있어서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인 질소를 공생세균으로부터 지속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는 조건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아졸라는 2, 3일이면 생체량을 2배로 늘릴 수 있는 가장 빨리 성장하는 식물이 될 수 있었습니다. 1헥타르 면적에서 1년에 질소 2.5톤을 고정하고 탄소는 15톤을 고정할 수 있습니다. 왕성하게 성장한 아졸라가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들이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되지 않고 그대로 묻혀야 합니다. 바닷물의 유통이 멈춘 북극해는 현재 흑해와 유사한 상태가 되었는데 표층과 심층 사이의 교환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바닥에는 산소가 없는 상태가 됩니다. 이로써 바닥에 가라앉은 아졸라는 다른 퇴적물과 함께 그대로 묻힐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의 내용을 다시 정리해보면 고온 현상으로 북극 지역에 많은 비가 내리고 강을 통해 인산을 포함한 각종 무기질을 북극해로 유입한다면 식물이 자라는 데 필요한 각종 영양소 공급 문제가 해결됩니다. 특히 아졸라는 공생세균이 고정하는 질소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대번식을 할 조건이 갖추어집니다. 한 가지 해결해야 하는 문제는 염도입니다. 이 시기 대서양에서 오는 해수가 제한적으로 유입되고 북극해가 호수처럼 되어서 위층에는 따뜻하고 밀도가 낮은 민물이, 아래쪽에는 밀도가 높은 차가운 바닷물이 위치하여 위아래가 섞이지 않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표층의 염도가 낮은 담수가 위치하여 아졸라가 자랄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수층의 위아래가 섞이지 않아 바닥에는 산소가 공급되지 않고 혐기 조건이 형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규모의 아졸라가 번식하여 가라앉고 산소가 없는 환경 때문에 분해되지 않고 퇴적물로 저장되는 조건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지역의 면적은 400만 제곱킬로미터로서 우리나라 면적의 40배에 달합니다. 120만 년간 아졸라가 대번식하면 많게는 3.5 곱하기 10의 18승 그램의 탄소를 바닷속으로 가라앉힐 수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산화탄소 분압으로 보면 470ppm을 낮출 수 있는 정도의 이산화탄소입니다. 대기 중에서 수백 ppm까지 이산화탄소를 잡아서 바다 밑으로 가라앉힐 수 있다면 지구의 온도가 낮아지도록 방향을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요? 현대의 인류는 지구라는 그렇게 작지 않은 생태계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류세라는 새로운 지질시대가 제안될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한 생물이 인류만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졸라가 5천만 년 전 엄청나게 높았던 대기 중 이산화탄소를 고정하여 바다 밑으로 가라앉힐 수 있었다면 인류가 지금까지 대기 중으로 방출했던 이산화탄소를 다시 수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의 숫자가 지구가 감당하지 못할 만큼 늘어나고 한 사람당 소모하는 에너지가 예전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높아진 지금, 인류는 이제 조심스럽게 지구를 조절해가면서 사용해야 생존을 유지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